안녕하세요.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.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, 도요타 프리우스 4세대 1.8 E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2017년식이고요. 주행거리는 56,000km예요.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1인 소유의 비흡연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에 10,000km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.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. 먼저 전면 유리 볼게요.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고요. 보시면은 저공해 차량이라서 각종 감면 혜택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본넷 볼게요. 본넷 쪽 보시면은 살짝씩 군데군데 생활기스 있습니다. 보시면 범퍼 쪽 컨디션 좋아 보이고요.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. 휠 컨디션 좋네요. 트레드 측정할게요. 제로로 맞췄습니다. 신품 8mm 기준 4.97mm로 60% 정도 남았네요. 사이드미러 볼게요. 부펜 터치 살짝씩 있습니다. 옆면 볼게요. 옆면도 부펜 터치 살짝씩 있어요. 참고 부탁드리고요. 많이 신경 쓰이실 정도는 아니실 것 같습니다. 이어서 뒤쪽 휠도 볼게요. 휠 쪽 뭐가 묻어있고요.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. 트레드 측정할게요. 제로로 맞췄고요. 신품 8mm 기준 5.28mm로 65% 정도 남았네요. 뒷면 볼게요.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. 후방 센서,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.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. 보시면 군데군데 부펜 터치 살짝씩 있어요. 근데 많이 신경 쓰실 정도는 아닐 것 같고요. 트렁크 열어볼게요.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보실게요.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트렁크 내부 깔끔하고요. 2열 접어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 가능하십니다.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볼게요. 뒤쪽 휠 생활기스 있습니다. 옆면 보실게요. 쭉 살펴보시고요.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. 이어서 앞쪽 휠도 볼게요. 생활기스 있네요. 이제 내부 이동해서 또 살펴보겠습니다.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. 계기판 주행거리 56,260km 확인했습니다. 핸들 볼게요. 블루투스 이용 가능하시고요. 크루즈 있습니다. 이어서 앞쪽 볼게요. 센터 fascia에 AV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.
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네요. 버튼 시동이고요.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가능하시고요. EV 모드도 있네요. 쭉 보시면서 2열 이동할게요. 2열 탑승했습니다. 2열 공간 보시면요. 네, 넓고 좋네요. 앞쪽 볼게요. 앞쪽에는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요. 그리고 이 차량 시트도 한번 볼게요. 네, 시트 쪽 컨디션 괜찮고요. 가운데 쪽 보시면 컵홀더도 이용 가능하십니다. 엔진룸 보러 갈게요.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. 구석구석 볼게요. 네, 쭉 살펴보시면요. 보고 있는 쪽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네요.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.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타이어 편마모 없네요. 안쪽으로도 보시고요. 서스펜션 쭉 보시면 부식 없고요. 주변 부싱들 상태도 좋습니다. 반대편 볼게요. 편마모 없고요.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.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네요. 앞쪽 이동해 볼게요. 이 차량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먼저 미션이랑 엔진 쪽 보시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제가 보는 쪽에서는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. 앞 타이어 볼게요. 편마모 없고요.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고요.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습니다. 반대편 편마모 없고요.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네요. 주변 부싱들도 상태 좋습니다. 차량 전륜이고요. 타이어 네 쪽 다 브리지스톤이네요. 하부 점검 마칠게요. 지금까지 도요타 프리우스 4세대 1.8 E 모델 만나봤는데요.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1인 소유의 비흡연에 게다가 각종 감면 혜택도 받으실 수 있는 좋은 차량이었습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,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어요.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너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